예, 웬일이야? 자, 마더텅 서술형 1번 관사를 쓰지 않는 경우. 자, 식사 앞에 안 써. 식사 뭐 있지? 아침, 점심, 저녁밥 앞에 a나 the를 쓰면 안 돼?
예.
나 아침밥 먹었다. I had a breakfast. I had the 이러면 안 돼? 다음!
a가 들어간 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아침밥을 한 번 먹었다는 뜻이야, 얼마?
<laughs> 한 번 먹었잖아요.
자, 운동 두 번 먹을 수도 있.
오늘 아침에 한 번.
자, 운동 뭐야? 축구, basketball, soccer, 장기도 스포츠야.
아, 아,
장기, 바둑, 어? 유도 이런 것들 앞에 관사 안 붙여.
어.
다음 병 앞에 cancer 뭐야?
네.
뭐냐고 뜻이.
뭐가요? <laughs> 아, 쌤 못 읽으시는 거예요?
어?
쌤 못 읽으시는 거예요?
Cancer 뜻이 뭐냐고 이놈아.
아, cancer요.
지금 뭐 소리 하고 있어?
암입니다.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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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뭐라는 거야 너?
암, 암.
Diabetes는 뜻이 뭐야?
그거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저는.
그럼 뭘 해야 돼 니가?
써야죠.
그걸 꼭 굳이 뭐라고 발음했어 내가?
Diabetes요?
Diabetes 당뇨병 들어봤어?
당뇨병이었구만.
다음 거 measles 해봐. Measles, measles 홍역.
Measles. Measles. 네?
안 적어?
아이 뜻을 <laughs> 제대로 못 들었다고요.
뭐? Measles라고 지금 네 번째 말한다.
뜻, 뜻.
홍역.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홍역. 요 표현도 알아둬야지. Die of blah blah.
Die of blah blah.
Die of 질병 이렇게 쓸까? 그 뭐뭐로 죽다 할 때 전치사 of 쓰는 것도 표현도 알아둔지.
네. <laughs> 쓰라 쓸게요.
빨리 써. 아, 심심해. 하나 데리고 와. 여자친구로 데리고 와. 여자친구로.
없는디요.
빨리 만들어.
자,
응. 리뷰노트에다가는 안 쓰는 거지? 가끔 가다가 그러니까 리뷰노트에 쓰는 양아치가 있어.
이분은 집에 가서 하라며요.
맨날 혼내는 데도 있어. 그러면 안 돼.
아하.
그 여자애들. 어? 집에 가서 하라고. 내 원래 취지가 있는데 말이야. 그치? 다음.
아니 여기서 해놓으면 좋잖아요, 근데.
자, 요 school 같은 거
네.
The를 안 쓰면, a를 안 쓰면 원래 목적으로 쓰이는 거야. 학교가 있는 원래 목적이 자꾸 막 말, 옛날에 한번 얘기했었지?
아, 그건 쌤이 저기 해주셨어요. 예.
한번 말 막지 마. 자, 학교가 있는 원래 목적 뭐야?
공부하려고요.
그래서 I go to school 하면, I go to school 하면 학교 다니는 학생이라는 뜻이야. 근데 I go to the를 붙이면 어떻게 되겠어?
뭐 상담을 간다든지 뭐 그런
그치? 그런 거야. Church가 있는 목적이 뭐야?
교회 그
예배하라는 거지.
네.
그래서 go to 안 쓰고 하면 예배하러 간다는 뜻이고 go to the를 붙이면 거기에 뭐 볼 일이 있어서 간다는 뜻이야.
네.
예배 때문이 아니라. 응?
예.
Go to bed가 있는 원래 목적은
누우려고.
자려고.
누우려고죠.
그래서 go to bed 하면 너 누우려고 침대가 있는 거야?
누? 쌤?
자려고 있는 거지. 말장난하냐?
아니.
그래서 go to bed 하면 자다라는 뜻이 돼. 근데 go to the bed 하면 그 침대로 간다는 뜻이 돼. 자, prison도 적어.
알고 있죠.
적어 임마. 알고 있다고 아니라 적으라고.
아니.
책에 적어, 책에. 여기다 적으라고. 추가하라고, school 같은 단어에.
페이지는 어딨니? 스펠링을 모르겠다.
아니, 여기다 쓰라고. 여기다가 여기다.
스펠링을 모르겠다고요.
prison. 그럼 go to prison 하면 어떤 의미입니까?
나 감옥 들어간다고요. 죄수라고.
다음 또 적어. hospital. I go to the를 빼고 hospital 하면 어떤 의미입니까?
나는 환자다.
아파다라는 뜻, 아, 아프다는 뜻이야.
예.
Go to the hospital 하면 병원에 볼 일이 있어 가는 거야. 면회를 간다던가. 됐나요?
예.
The, 다시 the를 안 쓰면 원래 목적. The를 안 쓰면 원래 목적.
네.
식사, 운동, 질병 앞에 안 쓴다. 식사, 운동, 질병, 식사, 운동, 병 앞에 안 쓴다.
시군병.
다음 얘 관용적이란 말은 뭐야? 얘네들이 그렇게 쓰는 거야. 외워야 돼. 어쩔 수 없어. 자, 그래서 by mistake 하면 실수로 하는 뜻이야. 하나씩 천천히 시작.
By mistake 실수로 at work 일터에서 어, 네.
직장에서 그런 뜻이야.
In public 공공연
이해돼? Public 의 뜻이 뭐야 원래?
뭐야 이거? Public이요?
어.
뭐 그 공공 대중.
대중의 뜻이야. 대중적인. 누구나 쓰는 거. 그래서 대중 그 뭐야? 화장실 있잖아.
네.
Public toilet이라고 해요.
At home 집에서. In town 시내에서. At noon 정오에.
왜 다 뭐가 필요 없어?
At school 뭐가 아, 네.
the가 필요 없다는 거야?
At night 밤에. At dawn daybreak.
아이, dawn.
Dawn?
어, dawn. 돈이라고 하죠. 돈.
Dawn daybreak.
Dawn. Day 새벽이야.
새벽에.
Day. 하루가 깨져서 시작되는 거 새벽이 된다 이거죠.
엥? 아닌 것 같은데.
왜? 그날에 새벽 6시 같이.
하루가 깨진다? 아, 일단. At
Sunrise. Sun이 rise 뜨는 거 아니야.
sunrise. 네.
Sun이 set 지는 거 아니야.
예.
자, 1번 Let's meet at 아침, 점심, 저녁은 쓰지 말라고 했어.
Meet at X.
다음 이 다음 읽고.
She plays X balloon, 볼리엔?
뭐? 뭐?
<laughs> 바이올린, 바이올린. 발음이 어려웠어요.
틀렸어. 너는 리뷰 왜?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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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악기 이름, 아이,
리뷰 노트 안 했으면 아예 몰랐어.
몰랐다.
그치?
Violin in the school orchestra. We come here twice a week.
왜?
네?
왜?
부정관사라서.
아니, per의 의미잖아. 어?
아, 아, 퍼, 아, 네.
마다. A week. 주마다.
예.
Twice. 두 번. 여기 온다고. 다음.
찬우 left his bag in his classroom, so he went back to the school.
공부하러 가는 거야? 아니면
가방 찾으러 간 겁니다.
공부하러 가는 것만 the 빼고 나머지는 쓰는 거죠?
예.
다른 용무 때문에.
예. You look tired. You need to go to
자러 가, 어, 뭘.
X bed. 네? The students played
경기, 운동, 식사, 병 앞에는 X다.
X basketball after school.
음, 동민.
자, 네, 동민은 lost my book. 내 책을 잊어버렸어. By a mistake가 왼쪽 맨 밑에 거지? 관용적 표현.
실수로.
By mistake. 실수로.
안 돼. 아니, 왜 남의 책을 마음대로 잊어버리고 다녀?
뭐.
We have lunch in noon. 이거 in noon을요.
어이씨, 커닝하네.
At noon으로 바꿉니다.
아, 어, 대박.
In을 at으로 바꾸면 됩니다.
아, 못 외웠어? 왼쪽 거? 다시 봐, 그러면 한번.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어차피 정리하면서 볼 거잖아요.
그런다고 외워져?
네.
안 돼. 10번 이상 봐야 되지, 이런 거는. 아, 지금 외워, 빨리!
아!
아, 왜,
아, 아, 아니요.
아, 너한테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짜증내는 거야? 나한테? 나 너한테 관심이 없으면, 어? 그냥 쑥쑥 나가. 그래, 안 그래?
아, 그래요.
근무해야지 말이야, 씨. 어? 어? 선생님 고맙습니다 하고 마약도 사다 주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자, 다음. I will study math at the home this weekend.
음,
At the home이 아니고 the를 빼면 됩니다.
음.
Mina takes their classes.
헤이!
아, three, three, three.
Three
Three classes on school. At으로 바꿉니다.
classes on school. Oh yeah.
His grandfather had the cancer.
오, 파 발음 잘하는데? 오, 파 발음을, F 발음을 잘하는데?
Had the를 빼면 되겠죠?
자.